사랑받는 남자친구가 되는 법, 구독.
쉬워 쉬워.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정말 쉬울까?
여자는 진짜 선물에 약하잖아요.
절심하지.
뭐 기념일 아니어도 돼. 그냥 작은 거라도 깜짝 선물, 깜짝이 포인트 깜짝.
그러니까.
갑작스러운, 기대치 않았던 선물을 준다면?
비싸지 않아도 돼. 그냥 하다못해 꽃 한 송이 이런 게 감동이지.
응, 맞아.
기대 안 하고 있다가. 아니면 진짜 막 추우니까 핫팩 하나를 넣어와도 감동이지.
응, 맞아, 맞아. 그런 거. 뭔가 챙겨주는 느낌도 들고, 나를 생각해서 골랐구나라는 느낌도 들고. 그리고 자기 전에 전화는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일어났을 때 내가 먼저 일어나기 전에 모닝콜 해주는 거. 이것도 은근 감동인 것 같아요. 약간 잠이 덜 깬 목소리로 이게 맨정신일 때는 좀 짜증나지만 그래도 아침에 듣는 모닝콜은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자기 전에 <laughs> 통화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전화를 받다가 잠이 드는 거지. 그때 전화를 안 끊고 듣고 있다? 그러니까 그게 막 누가 보면 별거 아닐 수 있는데 그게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되게 간지러.
기분이 안 좋네요.
고맙다는 걸 넘어서 간지러.
전화 끄는 걸 잊었나 보지.
그래서 내가 자다가 잘 깨거든요, 중간중간에.
근데 그만 말씀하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추억은 추억으로, 오케이.
간지러. 이건 추억 아니에요. 현재 진행.
추억이 돼. 아, 속 안 좋아. 울고 싶어. 나 이거 안 할래.
그러니까 나는 연인 사이 그거는 지켜줬으면 좋겠어. 하루의 시작하고 끝은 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스킨십에 해당되는 건데 그냥 이렇게 서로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예쁘다 하고 쓰다듬어 주는 거지.
음.
그런 뭔가 사랑받는 느낌이 들잖아요.
포인트는 갑자기.
아, 갑자기.
이게 심쿵.
얘기 도중에.
정말 갑자기. 그러니까 여자들은 뭔가 표현을 받고 싶어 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게.
어. 내가 너를 이만큼 예뻐하고 있어. 이거를 느껴지게 하는, 굳이 사랑해라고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사랑, 이런 게 필요한 것 같아.
또 뭐 없으세요?
여자친구에게 사랑받는 거? 이게 다인 것 같죠.
네.
예쁨 받는 거 쉽네.
쉬워, 쉬워. 이렇게 하면 돼.